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오 장 일 절로 십팔 절의 말씀, 유출병이 있으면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은 남성과 여성의 생식기에 대한 문제, 병이 생겼을 때 이제 어찌 해야 되느냐, 이걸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남성과 관련한 건데요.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생식기, 이제 비뇨기과 이제 문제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은밀한 것, 가장 비밀스러운 것, 그리고 남들에게 이렇게 막 대놓고 말하기에는 부끄러운 것, 소위 좀 거시기한 것. 자, 이 부분을 하나님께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포인트가 사실 지금 이 부분이에요. 다시요. 우리에게 가장 비밀스럽고 은밀한 거예요. 남들이 알 수 없어요. 왜? 숨겨져 있거든요. 내가 알 수 있는 문제죠. 하지만 이것을 그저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됩니까? 더 큰 문제로, 더 큰 병으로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바로 그 부분을 하나님은 정확하게 지적하시고 또한 그것에 대한 정결함을 말씀하심으로 이것을 그냥 꽁꽁 껴안고 쌓안고 비밀스럽고 은밀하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다 감찰하고 보고 계신다. 이걸 오늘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절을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자, 누구든지예요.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여러분, 유출병, 생식기. 오늘 본문은 남성의 비뇨기과의 만성질환, 그리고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는 어, 몽정을 하거나 아니면 어, 성관계를 할 때에 이제 어, 설정을 하는, 사정을 하는 그 부분까지도 언급을 하고 있어요. 정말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거예요. 막 대놓고 얘기하기가 참 여전히 부끄러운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자, 중요한 것은 이 절에 누구든지입니다. 자, 누구든지예요.
저를 포함하여 이 땅의 모든 살아가는 사람들, 예외가 없습니다. 제사장이라 하여서 예외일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부분 앞에 서 있는데요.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자, 왜 이렇게 생식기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은 언급을 하시는 걸까? 앞서 말씀드렸어요. 비밀, 비밀스럽고 아주 은밀한 것까지도 하나님은 감찰하시더라. 이것을 지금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거고요. 더 나아가 더 직접적인 것은 어, 이 정액이 어, 사람의 생명과 연결되어지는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씨앗이에요. 우리가 레위기 십이 장에서 출산에 대한 부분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출산, 어, 부부가 한 몸을 이루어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아름다운 성, 성관계를 통하여서 생명을 낳게 되는 그러한 열매 아니겠습니까? 출산은 기쁨이에요. 영광스러움입니다. 감사해요. 정말 그것만큼 고귀한 일이, 정말 숭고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엄마의 생명 내어줌을 통하여, 정말 죽음에 이르는 사투를 통하여 또 다른 생명을 낳게 되어지고 얻게 되어지는 그 출산, 분명 영광스러움이고 숭고함이고 아름다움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왜 부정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인가? 왜? 그것은 그 과정 자체가 생명을 내어준다는 것은 또 다른 말로 죽음에 다다른다 라는 말과 같은 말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피를 흘리는 어, 그런 산고의 고통뿐만이 아니라 죽음에 다다랐다가 다시금 돌아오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부정하다. 우리 마음 가운데 석연치 않습니다, 분명. 하지만 부정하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오늘 본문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부정함으로만 꽉 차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앞서 출산과 같은 이유인 것인데요. 어, 이 남성의 이 가지고 있는 이 정액, 어, 이것은 소위 생명의 씨앗이에요. 이 생명의 씨앗이 밖으로 나오는 순간 그것은 어, 생명의 어, 정말 이루어 나감이 아니라 어, 죽게 되어지는 어, 죽음의 의미로서 그냥 날아가 버리는 이런 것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 남성의 생식기 질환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생명의 이루어 나아감, 생명을 지킴, 이것이 얼마나 고귀한 것인지를 오히려 역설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여러분, 앞서 이 절을 보았는데, 자, 오늘 본문 마지막 십팔 절을 보시죠.
처음과 마지막을 제가 한번 볼게요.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자, 남녀 부부관계. 여러분, 부부의 성관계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우리에게 기본적인 욕구잖아요. 사실 이건 성적인 이제 욕구, 이건 기본적인 거죠. 어, 식욕이 있듯이, 음. 또한 성욕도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있단 말이죠. 그리고 어, 정말 부부 간의 그런 아름다운 성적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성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되고요. 그리고 또한 본질적으로는 또 다른 생명 낳음의 이야기를 우리는 이어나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러한 성적인 관계 맺음이, 부부간의 아름다운 성의 그런 나눔들이 정말 귀한 것일지언데 왜 자꾸 오늘 본문에서는 부정하다라고 얘기를 하냐라는 겁니다. 자, 잊지 마십시오. 출산의 과정과 똑같은 거예요. 숭고한 것입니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고귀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남녀 간의 성관계가 부정하다. 고로 몸을 씻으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 말은요, 성의 오용, 성적인 문란함, 분명히 아름다운 부분도 있고 귀한 부분이 있지만 이게 늘 동전의 양면과 같이 잘못 사용되는 그 순간 어떻게 됩니까? 가장 더럽고 가장 추하고 가장 악한 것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칼을 생각해 보십시오. 엄마의 손에 들려진 그 칼은요, 주방에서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아름다운 음식, 정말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칼이 되는 거죠. 하지만 강도의 손에 들려진 칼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을 억압하고 또한 협박함으로 말미암아 심지어는 큰 상처를 내고 죽임을 통하여서 더 큰 어려움과 아픔을 일으키는 수단이 되어버리는 거죠. 중요한 것은 누구든지예요. 예외가 없고요. 또한 그것이 누구에게 달려있느냐, 이것에 따라서 극과 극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은밀한 부분이에요. 가장 비밀스러운 부분이에요. 대놓고 말하기가 정말 거시기한 부분이에요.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바로 그 부분을 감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입니다. 목사인 저를 포함하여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외 없습니다. 누구든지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어, 이 성은 분명히 아름다운 것임에도 불구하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오늘 본문이 꽉 차 있거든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그것은 오용되고 악용되는 순간 그 피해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다 깨지는 거죠. 내 몸만 깨지는 것이 아니라 가정이 깨져요. 다른 사람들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것을 방지하고자 이러한 부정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성이 역설적으로 얼마나 고귀한 것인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가, 얼마나 숭고한 것인가, 이것에 대한 엄중함을 알아라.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성, 정말 귀한 것입니다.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것이죠. 하지만 그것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라기는 나의 가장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것까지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부정함이 아니라 정결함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나아가고요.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죠? 가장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정말 생식기의 문제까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사 그 가운데 정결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정결하겠습니다. 더더욱 정결하겠습니다. 정결한 자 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합시다.